네, 솔루스첨단소재 종목번호 336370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 지선이 너무 밑에 있어서 조금 애매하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땐 121선에서 61선 사이인데, 분할로 매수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후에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서 한 일주일 정도 기간이 지났을 경우, 한 일주일 정도 기간이 지났을 때는, 그러니까 일단은 61선이 121선하고 간격이 좀 벌어졌을 때, 61선하고 120선하고 간격이 벌어졌을 때는 121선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61선이 조금 더 빠르게 따라 올라가거나 따라 내려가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항대는 10157, 10157. 저항대 하나 더 잡아드리겠죠. 13777. 대응하시려면 하나 더 잡아드리는 게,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 예. 밑에는 매수 포인트는 61선하고 121선, 분할로 매수하시되 추후에 간격이 너무 벌어진다. 그러니까 61선이 올라탄다. 121선을 올라탄 뒤에 간격이 벌어진다. 그랬을 때는 121선이 매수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올라간 다음에 이미 저항선이 위에 있지 않겠죠. 이해되시죠? 밑에 있겠죠. 예. 그때는 대응 자리는 121선으로 유지하시면 된다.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 하는지. 예. 이해가 안 되시면 과거 동영상 다 보세요. 어차피 짧으니까, 제 동영상은 짧으니까 분명히 이런 얘기를 하는 동영상이 있고 안 한 동영상이 있어요. 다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 봐야지 다. 어쩔 거야. 예. 자기가 관심 없는 종목이라도 대응 방법이 어떤 식으로 대응 방법을 하는지는 알려면 매번 같은 얘기를 반복해 드릴 수가 없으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만약에 올라탄다, 분봉상으로 올라타던, 예, 올라탄다 그럼 매수해 해볼 만한 자리고, 시가를 띄어서 누른다? 그것도 당연히 뚫고 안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된다.